네, 안녕하세요. 삐딱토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2월 28일에 녹화를 하는데 곧 3월이 됩니다. 아주 꽃피는 3월에 이슈가 많이 있어서 우리 삐딱 토커들과 함께 좋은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영경 청주시 의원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요새 운동하시느라 바쁘시죠?
네.
무슨 운동 주로 하십니까?
<laughs>
요새? <laughs>
아침 저녁 거리에 인사하죠.
인사하고,
네, 그냥 코로나라서 사실 주민들을 어디서 만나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주로 이제 아침 저녁 퇴근 때 예, 거리에서 인사하고 이제 낮에는 또 주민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예, 만나기도 하고 뭐 여러 어떤 간담회 같은 것들을 통해서 만나기도 하고요.
네.
네.
아주 요새 선거 때문에 아주 힘드실 것 같습니다. 이어서 김동진 청주 삼겹살거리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 방역지원금 300만 원 꽂혔습니까?
어제 들어왔더라고요.
어제 들어왔어요? 그럼 어떻게 조금 뭐 좀 도움이 됩니까?
예.
어떻습니까?
뭐 아무래도 그죠?
네.
도움이 되겠죠. 근데 이제 뭐 어떻게 잘 써야 돼. 이게 경기가 좀 좋아지면 더 이상 방역 지원금 이런 거 안 받는 세상이 좋은 거니까 좀 제발 어서 하루빨리 좀 이렇게 정상화 되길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주 두 분 다 바쁜 그런 매일매일을 보내고 계십니다. 오늘은 지금 녹화하는 방송되는 걸 기점으로 해서요. 대통령 선거가 딱 7일 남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삐딱 토커들이 주로 하는 게 이제 뭐 누가 되냐 뭐 이런 얘기 <laughs> 많이 했어요.
<laughs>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이재명 후보와 윤석열 후보 당선 가능성이 높은 분 둘이잖아요. 두 분 한번 예측해 보도록 하는데 어떻게 먼저 기회를 드려요?
아, 글쎄요. 뭐 이걸 예상이라고 하는 거가 이게 무슨 무속인도 아니고 <laughs> 점을 치는 것도 아니고, 네. 지금 상황으로서는 사실은 그 두 후보가 거의 막상막하 박빙인 거죠. 그래서 여론조사에서도 어쨌든 거의 대등하게 비슷하게 계속 나오고 있고요. 저희 민주당에서도 사실은 예, 이거에 대해서 지금 어떤 누구도 이 부분에 대해서 예측할 수 없는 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저도 사실은 뭐 이거 이기길 바라는 마음이야. 네, 다 있는 거지만 뭐 이거를 누가 이길 거냐, <laughs> 이겼으면 하는 마음이 아니라 누가 이길 거냐. 네, 이거는 지금 정말 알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대개 뭐 우리 편이 이긴다고 얘기하는데 대개.
할지. <laughs>
<laughs> 자, 우리 저 회장님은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제가 보기에 문재인 대통령 지지도가 지금 40% 넘잖아요. 이건 역대 대통령 중에서 가장 큰 지지도인데 이런 거 저런 거 감안해서 이렇게 보면 큰 차이는 날 것 같지는 않고 대신 실망스러운 부분. 그래서 제가 보기엔 국민의힘에서 당선되지 않을까, 윤석열 후보가 뭐 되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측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그 각 후보들의 개인적 능력 또는 뭐 선거 캠페인 이런 거로 볼 때 누가 좀 우위에 있습니까? 어떻게 보세요?
제가 먼저 <laughs> 요즘 여론조사 보면
네, 네, 네. <laughs>
네.
진짜 거의 초박빙이죠. 이거 뭐 오차 범위 내에 있으면서도 거의 이제 붙어 있는 지경인데 제가 보기엔 숨겨진 표는 많다고 봐요. 저는 한 10% 정도 이 정도는 차이 날 거라고 보는데 오늘 아침 보니까 안철수 후보와 윤석열 후보의 단일화 협상이 결렬됐다 뭐 그러더라고. 제3정당을 위해서 끝까지 좀 완주해 주길 바란다 뭐 이런 말씀도 여러 번 드렸지만 단일화 하려고 하는 그 시점만 노리는 것 같아요. 3월 9일이죠. 9일 이전에 뭐 사퇴할 수도 있겠다. 지금도 물밑 접촉을 하는 것 같더라고. 윤석열 후보가 뭐 어쨌든 뭐 되긴 될 것 같다.
10% 차이 정도로 윤석열 후보가 될 것 같다라고 이제 말씀하셨습니다. 그 안철수 후보 얘기도 했는데 안철수 후보는 그 뭐 윤석열 후보만 단일화 얘기하는 것 같지도 않잖아요.
전, 네.
가능성은 민주당하고도 있는 것 같던데 의원님은 보시기 어떠세요?
음. 아, 네. 국민의힘하고는 이미 이제 단일화에 관한 거가 뭐 또 처음은 또 아니었었잖아요. 계속 지금 논의됐다가 사실 이게 결렬이 결정이 된 거라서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이 별로 바뀔 것 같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떤 후보, 그러니까 후보를 봐서 지금 결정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사실은 이제 후보에 대한 거는 이제 잘 알아요. 그 장단점도 알고 다 아는데 정말 이 국민들이 아, 이 정권에 관해서 그래도 어떻게 우리나라가 국가가 가야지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하실 것 같아요. 거기에서 저는 갈림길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재명 후보와 그다음에 윤석열 후보, 우리가 토론회에서 그 내용들을 보잖아요. 그걸 보면은 여기에서 판단하는 거와 실제적으로 이것이 우리가 투표로서 이것이 연결될 것인가라고 하는 부분들이 그게 지금 사실은 미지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치적 비판에 관한 건 언제든지 해야지 되는 건데 이번에 선거에서도 보면 이미 이제 공약에 관한 거는 실종이 돼버렸어요. 각 부문별 공약이라고 하는 거는 내놔도 벌써 공약에 관해서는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근데 사실은 그 공약이라고 하는 거가 그 정부가, 그죠? 정권을 들어서서 앞으로 국정을 어떻게 운영할 것인지에 대한 비전을 보여주는 건데 그 비전에 관해서 지금 어떤 데에서도 이것이 사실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이번 대통령 선거가 공약이 실종되면서 어떤 명제처럼 정권 교체, 정권 재창출, 이런 식으로 좀 뭔가 우리의 그 선거 문화 자체가 <laughs> 좀 이번에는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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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쨌든 민주당원은 뭐 이길지 질지 모른다고 하는 거 보니까 수세인 것 같고, 당적 있어요?
예.
당적 없는 분은 10% 윤석열 이긴다고 하는 거 보니까
없어요.
아니요.
오늘은 이제 국민의힘 윤석열 당선 가능성이 훨씬 높은 쪽으로 지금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저희는 그리고 10%로 안 봐요.
예.
그러니까 민주당이 이겨도 10% 미만이고요.
이게 10% 안쪽이고.
그다음에 지더라도 그 미만, 정말로 거의 그 초박빙이기 때문에 그 차가 정말로 근소한 차로 누군가가 이기고 질 거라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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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우리가 접할 수 있는 공약은 주로 보도, TV나, 그죠? 뭐 신문지상에 보도되는 그런 공약이란 말이죠. 근데 이제 없는 게 아니고 뭐 있긴 있겠지. 공약을 발표하는 정당, 대선 후보를 내는 정당 어디 있겠어요. 근데 큰 차이가 없다. 뭐 이런 생각이 많이 들고, 나는 공약이 너무너무 남발되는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제 식상해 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제 생각에는 공약을 좀 제한을 했으면 좋겠어요. 아예 대선 후보가 결정되면 뭐 공약을 몇 개로 한 10개 정도나 뭐 이렇게 해서 좀 핵심 공약을 좀 만들어 놓고 그거를 어떻게 지킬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이 토론을 했으면 좋겠어.
그런 거를 언론이라든지 이거에서 요번에 선거에는 별로 공약에 관해서 다루지를 않는 부분들도 있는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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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공약은 그냥 그 후보 진영에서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그것을 하기 위해서 지역 단위들, 부문 단위에서 다 올려놓은 거예요. 그 의견들을.
음, 음, 글쎄요.
지역은 지역대로. 그래서 그 내용들이 올라가서 공약으로 선정이 돼서 그것을 발표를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선거에서 그렇게 실종된, 그러니까 공약이 실종됨으로 인해서 오히려 우리의 좀 미래에 관해서, 우리의 앞날에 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고민하고 좀 토론할 수 있는 이런 것이 참 많이 부족하다.
음, 음, 음. 이제
자, 이번에는 청주 상당 국회의원 재선거도 같이 열리고 있습니다. 뭐 관심도 없고 민주당은 후보도 없고 해서 좀 후보들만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쨌든 이번 청주 상당 국회의원 재선거에도 어느 정도 득표를 올릴지 또 예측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 중에서 뭐 누가 당선될 거냐 이거 얘기하는 거 좀 가혹한 것 같고, 그 김시진 후보 또 안창현 후보 좀 있어요. 무소속에 이분들의 득표율은 어느 정도 될 거라고 예상하는지 한번 조심스럽게 여쭙고 싶습니다.
예, 우리 재선거에서 이제 두 후보가 안창현 후보, 김시진 후보 이렇게 그래도 젊은 후보들이 나서서 주민 입장에서는 굉장히 저는 그 고무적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젊은 뭐 전문가들이 이렇게 나서줬기 때문에 훨씬 더 그 선거가 좀 이렇게 활력이 생긴 것 같고, 근데 이제 실제 득표율에 대해서는 좀 회의적이죠. 일단 인지도가 없어서, 그죠? 그래서 글쎄 뭐 많이 나올 것 같진 않고,
15% 이상 나올 것 같아요?
15%.
15%가 왜 그 선거 자금 비용을 이제 보전 받는 거잖아요, 기준이.
그렇죠. 15%면 100% 받죠.
예.
10%면 50%인데 기존의 정우택 후보에 대한 여러 가지 반감 이런 게 많잖아요. 그죠? 그 세대 교체를 이렇게 바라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많이 찍긴 찍을 것 같아요. 예, 사실 지역 연구 따지고 하면은 안창현 후보가 더 적합하긴 한데, 만약에 단일화가 되면 두 분 중에 한 사람 분이 분명히 15% 넘을 것 같은데 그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그죠?
그러면 정우택 후보는 40% 넘게 나올까요?
정우택 후보는 이게 참 강점이더라고요.
50%가
제가 뭐 가덕이나 낭성이나 이쪽에 가끔 가거든요. 문 답사 뭐 이런 것 때문에 가서 보면 그래서 정우택은 능력은 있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얘기더라고요. 노인분들은 또 그렇게 말씀을 하신 분이 많더라고. 이미 많이 알려졌기 때문에 나이도 있고 뭐 사선이고 하니까 그거에 대한 막연한 뭐 기대감 이런 게 반영된 게 아닌가 생각은 하는데 치르는 모양이죠.
그러면 50%는 넘어야 체면 처리하는 거 아닙니까?
50%는 넘어야지 되는, 그래야지 실력이 있다고 봐야 되는 거죠.
그죠? 본인이. 예.
40% 이하다 그러면, 뭐 50% 이하다 그러면 사실 정우택 후보는 떨어진 거나 마찬가지예요, 저거.
우리 저 의원님 어떻게 보세요? 그쪽 분위기.
글쎄요, 지난 좀 총선 때 흥덕구에 나오셨었잖아요.
그렇죠.
그때 득표를 생각을 한다면, 물론 이제 아무리 지역구를 바꿨다 하더라도, 글쎄요, 지금 상당구에서 이렇게 했던 부분들이 저는 50%는 안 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무소속에 관한 거는 이제 그래서 지금 무소속 후보들한테 이제 많은 관심들이 가는데, 그쵸. 인지도에 있어서 사실은 이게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선거 기간 동안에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이 사실은 유권자의 10%도 못 만나거든요.
그 정도밖에 안 되지.
네. 그래서 그런 걸로 놓고 본다면은 그 인지도에 있어서는 좀 어려울 거는 같다. 근데 그 무소속 후보 둘 중에 그래도 김시진 후보가 조금 기대를 한다면 현재 한 15% 저는 그래도 조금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 네. 또 뭐 저희 어쨌든 지금 뭐 워킹맘으로, 그죠? 뭐 30대로서 전문가로서 새로운 세대 교체로서 뭐 이렇게 하면서 좀 새롭게 바라보는 그런 분위기가 있는데, 바램과 또 이러한 예상이 저는 같이 겹쳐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음, 음,
네.
뭐 그러면 정우택 후보나 그 김시진 후보나 안창현 후보나 어쨌든 뭐 굉장히 열심히 해야 되겠네요, 그죠?
음.
네.
그 각각 기준이 다르니까.
그렇죠.
예, 상당히 그 거기도 뭐 피말리는 본인 스스로는 상당히 피말리는 그 선거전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노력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이제 지방선거도 6월 달에 하잖아요. 그 의원님도 그 저기 뭐지 예비후보 등록을 해야 되잖아요, 이제.
음,
뭐 누가 되든 간에 그 다음부터는 이제 예비후보 등록을 해야 되는데 그럼 바로 다들 이제 예비후보에 많이 이제 등록을 하겠죠?
음,
네, 그것도 있고, 근데 지금 아직 선거구가 확정이 안 돼서, 예, 그것도 이제 약간의 변수이기도 한 거죠.
아,
그렇지만, 네, 예.
의원님 선거구도 약간 바뀔 수 있나요?
그래서 어쨌든 이제 대선이 끝나고 나면 선거구도 이제 확정이 될 거라서 그에 따라서 이제 예비, 예, 등록에 관한 것들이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그러면 저기 지방선 대통령 딱 된 당하고 떨어진 당하고는 이제 분위기 엄청 차이 날 것 같던데 쏠림 현상이 지방선거 후보자들한테 갈까요?
음. 그렇죠. 저는 뭐 정반대일 가능성이 많다고 봐요.
정반대로?
뭐 이제 자 한쪽에 대선 몰아주고 총선 몰아주고 지선 몰아주고 해서 사실 별 재미 못 봤거든.
오. 어.
한쪽에 다 몰아줘서 별로 뭐 우리나라가 발전된 경우 별로 없는 것 같고 적당한 균형, 견제 이걸 통해서 여간 잘하지 않으면 다시 집권하기 어렵다.
음. 음.
여간 잘하지 않으면 다시 당선되기 어렵다라고 하는 이런 국민들의 어떤 그 보이지 않는 그 주문이죠.
음.
이런 게 지금 작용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예, 이번 지방선거는 글쎄 대통령 선거하고는 그렇게 곧 그 영향이 바로 될 것 같지는 않다라고 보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게 대통령 선거하고 지방선거가 이번에는 그게 그야말로 전에는 좀
음.
음, 음,
영향이 컸다면 이번 선거는 그 영향하고는 좀 다르다라고 하는 게 또 이런 전망이기도 해요.
음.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3월 9일에 대통령이 누가 될지 관심 많으시죠? 저희랑 같이 지켜보도록 하시죠. 그리고 유영경 의원님께서 이제 3월 9일 이후에 또 지방선거에 출마하셔야 돼가지고 저 삐딱토크 시즌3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시즌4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누가 나오실지 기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고했습니다.